할렐루야. 영광의 달음질 주일 예배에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십일월 셋째 주일, 한국교회 절기로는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는 절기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으로 문제를 제압하는 감사로 풍년 인생을 만들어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감사절을 맞이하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과 산업 위에 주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에 나오는 요셉은 나이 삼십 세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습니다. 애굽의 바로왕 밑에서 애굽의 모든 사람과 땅을 다스리는 총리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것도 삼십 세의 젊은 나이에 이방 땅 애굽에서 당당하게 실력으로 왕과 모든 신하들의 동의를 얻어서 총리의 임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애굽에는 요셉만큼 명철하고 지혜로운 자가 없었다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것은 요셉이 바로왕의 꿈을 해석한 후에 대책을 내어놓는 것을 보니까 애굽에서 요셉만큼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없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애굽의 바로왕이 인정을 한 것입니다. 이런 요셉을 두고 바로왕은 하나님의 영에 요셉이 감동된 사람이다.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하는 사람이 바로 요셉이라고 해서 바로가 요셉에게 인장반지를 빼어서 끼워주고 총리의 옷을 입혀주고 금사슬을 목에 걸어주고 바로의 거금수레에 태워서 시내를 한 바퀴 돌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되고 난 다음 제일 먼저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본문 사십육 절에서는 요셉이 바로 앞에 설 때 삼십 세였는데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온 땅 애굽을 순찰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셉이 애굽의 온 땅을 순찰했다는 이 말씀은 바로 현장을 파악했다라는 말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애굽의 농토가 어떠한지, 나일강이 어떠하고 수로가 어떠한지, 곡식을 저장할 만한 창고를 지을 장이 어디가 적당한지 현장을 살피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현장을 알아야만이 합당한 대책을 세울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탁상공론에 불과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순찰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풍년이 있으면 흉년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풍년만 있는 인생도 없고 흉년만 있는 인생도 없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감사의 풍년과 감사의 흉년을 만들기 위해서 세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째는 풍년의 곡식을 저장할 수 있는 감사를 선택했습니다. 본문 사십칠 절 말씀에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칠 년의 긴 풍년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긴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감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바로 칠 년의 감사의 풍년을 준비했던 겁니다. 어떻게 했죠? 사십팔 절을 보시면 애굽이 온 땅에 있는 그 칠 년의 풍년의 곡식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을 하되, 각 성에 저장을 하되 각 성을 주위에 밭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었다 그랬습니다. 이 말을 풀이하면 칠 년 동안의 곡물을 거두어서 각 성마다 지정하여 저장을 해 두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칠 년의 풍년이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확의 오분의 일을 거두어서 저장을 한 거예요. 이렇게 칠 년 동안 풍년을 거두어 저장하니까 각 지역 성마다 창고마다 곡식이 풍성해졌던 겁니다. 결국 사십구 절에 보면 쌓아둔 곡식이 바다와 모래와 같이 많아서 세기를 굳혔다. 다시 말하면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아서 하나 둘 카운트하기를 그냥 말았다, 이렇게 말해요. 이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장부에 다 기록할 수 없을 만큼 많았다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요셉은 다가올 흉년을 내다보고 미리 대비를 한 것입니다. 이렇듯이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는 바로 요셉이 감사의 풍년의 칠 년의 소출을 저장함으로 인해서 흉년을 감사로 만들기 위한 준비를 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주십시오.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풍년이 들어서 잘 될 때에 감사의 마음으로 아끼고 저장하기보다는 일반적으로는 아낌없이 풍덩풍덩 쓸 거예요. 그러나 저장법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은 흉년을 감사의 때로 만들기 위해서 아끼고 절약해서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이 언제 이런 저장법과 지혜를 배울 수 있었을까? 아마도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노예 총무로 있으면서 알았을 것이라고 추론을 해봅니다. 당시에 노예로서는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럽고 애매하고 아팠던 것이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부자는 저장법 노하우가 풍성하기 때문에 거기서 그걸 배웠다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하면 요셉은 노, 노예라는 고난의 때에 고난만을 내가 당했다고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고난의 시절이 있어서 내가 고통을 당했다라고 자신의 인생을 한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고난 중에 있었지만 이 고난 중에서라도 무엇을 배울 수 있나를 생각해 봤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고난 중에 있다면 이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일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해야 돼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고난 위의 때 어떻습니까? 남을 비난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때에 남을 원망하고 비판하고 판단하지 말아야 됩니다. 비난하면서 배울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를 두고 어떤 이는 이런 말을 합니다. 오십 퍼센트를 비난하면 오십 퍼센트를 못 배우게 되고 구십 퍼센트를 비난하면 구십 퍼센트를 못 배우게 된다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백 퍼센트의 비난은 어떻게 될까요? 나싱이에요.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의 때든 풍년의 때든 우리는 겸손해야 되는 거죠. 겸손은 바로 배우는 힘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요셉은 바로 이런 고난의 때에 자신의 노하우를 축적시켰고 배우려고 애를 썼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요셉은 영적인 풍년도 준비를 했습니다. 무엇으로 준비했어요? 풍년이라는 형통의 때에 감사라는 말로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풍요와 형통의 때에 감사하나요? 잘 먹고 잘 살 때 감사하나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형통이 계속될 줄 알고 감사를 놓치기가 쉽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실제는 이때가 가장 위험한 때인 거죠. 다시 말하면 잘 나갈 때 조심해라 하는 말이에요. 잘 나갈 때 겸손해야 되고, 잘 나갈 때 다른 사람을 인정해야 되고, 잘 나갈 때 내 자신이 낮아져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풍요와 형통을 터부시했느냐? 그래서 안 됩니다. 여러분, 다윗이 통치하던 당시에 다윗의 왕국은 왕으로부터 온 백성이 풍요와 형통을 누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들은 풍요와 형통이 하나님께로 왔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되어져요. 구체적으로 많은 물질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감사를 인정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풍요와 형통의 복을 받아 누리는 자가 겸손하게 되고 감사하기가, 형통할 때 감사하기가 쉽지 않는데 다윗의 왕국과 백성들은 감사의 삶을 통해서 그것이 불가능한 것임에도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증명해 보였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겸, 이, 잘 나갈 때, 형통할 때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보여준 모습이다 이거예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 사랑하는 부모들이 슬하에 살아가는 자녀들 앞에서 오늘 생활이 어렵다, 현재 내가 고난이 많다, 고통이 많다, 아이들 앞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세상을 비관하게 되어지면 아이들에게 배울 것이 없어요. 아이들이 봤을 때 분명히 우리 부모는 고난을 당하고 또한 고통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 때, 야, 우리 부모는 다른 부모와 다르구나. 바로 이것을 불가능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에게 증명을 시킨 결과가 된 거예요. 그들은 풍요와 형통을 누리면서도 자신들의 정체성을 바로 이 세상의 임시 거주자로서 진지하고 굉장히 자각하고 인, 이, 자기 자신을 인정하면서 살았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풍요와 형통에 집착하지 않고 모든 것을 상대화하여서 자신의 삶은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인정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감사는 말로만의 감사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스펄전 목사는 진정한 풍년의 감사를 이렇게 말해요. 불행할 때에 감사하면 끝이 나고 형통할 때에 감사하면 형통이 연장된다고 말입니다. 다시요, 불행할 때에 감사하면 그 불행의 끝이 나고요, 형통할 때 감사하면요, 그 형통이요 지속적으로 연장이 된다는 거예요. 풍년의 때 감사로 저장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흉년 중에도 곡식을 팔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자, 본문 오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풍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자, 다시요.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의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었다 그랬어요. 자, 일곱 해 풍년이 끝나자마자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했던 겁니다. 전례 없는 흉년이었어요. 애굽의 젖줄이라는 나일강의 물이 많지 않아서 농사를 제대로 짓지도 못했고 비가 거의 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애굽뿐만 아니라 온 땅에 흉년이 들었던 거예요. 그와 동시에 애굽의 주변 나라들과 가나안 땅에도 흉년이 들었던 겁니다. 그러다 당시에 주변의 여러 열방의 나라들에서는 흉년이 들어서 곡식이 부족해서 난리였지만은 실제로 애굽에는 곡식이 있어 감사했어요. 왜요? 미리 저장을 해 두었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감사의 풍년을 그들은 준비했기 때문이에요. 그러자 흉년이 계속되자 애굽 사람들도 양식이 떨어져요. 먹을 것이 없게 됐어요. 그러자 애굽 사람들이 바로에게 가서 양식을 달라고 부르짖습니다. 이때 바로가 창고를 열어서 백성들에게 양식을 나누어 줬을까요? 아닙니다. 바로가 뭐라 하죠? 오십오 절을 보십시오. 요셉에게 가서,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이렇게 말해요. 왜? 바로가 요셉에게 풍년과 흉년에 대한 대책을 모두 다 맡겼기 때문이에요. 바로가 바로 요셉의 지혜로움을 믿고 요셉에게 맡겼잖아요. 그래야 이 일을 그르치지 않기 때문에. 그러자 요셉이 어떻게 했는가 보십시오. 자, 오십육 절입니다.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여기가 중요해요. 백성들에게 팔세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요셉이 창고문을 열어서 애굽 백성들에게 양식을 그냥 나눠줬어요? 아니요, 팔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팔았다는 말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근이 심해서 양식이 없어 백성들이 죽어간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옛날 조선시대 같으면 조정에서 구휼미를 베풀 거예요. 구휼미. 백성을 구제한다면서 구휼물을 풀어줄 겁니다. 공짜로 막 나눠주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요셉이 볼 때 지혜롭지 못한 거였어요. 백성이 어렵다고 해서 공짜로 막 나눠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너나 나나 할 것이 달려들어서 그냥 나도 달라 너도 달라 할 것이라는 거예요. 양식이 있는 사람도 곡식을 받아갈 겁니다. 그러면 백성들은 또다시 구휼미를 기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임금님도 배고픔의 굶주림을 채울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말을 하잖아요. 그러다가 안 주면 어떻게 되지요? 정부를 욕하고 관리들을 욕할 겁니다. 여러분, 새벽을 깨우리다라고 말하는 김진호 목사님이 청계천에서 넝마주이들을 데리고 뭐 목회를 할 때였어요. 넝마주이들에게 먹을 것이 없다고 하니까 라면도 주고 쌀도 퍼주고 다 주었어요. 나중에는요, 그들이 깔꼬리를 쥐고 와가지고 김진영이 너 먹을 것 내놓으라고 협박하고 그에게 응? 어, 뭐 린치를 하고 그랬다뇨. 그래서 그 목사님이 나중에 이거 아니다. 그래서 다 떠나려고 하다가 그 어린아이들을 보고 다시 거기에 주저앉게 되었고, 그리고 그 사역을 지속해서 남양만으로 이주를 해서 그 사역을 지속해 나갈 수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래요, 여러분. 배고픈 사람에게 한번 주기 시작하면 그거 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가난한 사람에 대한 구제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유럽을 보십시오. 이전에 굉장히 낮은 나이부터 뭐를 주었지요? 정부에서 연금을 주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연금이 바닥이 나요. 그러니까 바닥난 연금 때문에 다시 연장을 하려고 하니까 죽자 사자 데모를 하는 거예요. 지금 유럽이 바로 무너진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좀 더 있을 때 그들이 비축을 하고 미래를 내다봐서 연령의 나이를 그때로 정하지 말고 몇 년 후로 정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렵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양식을 공짜로 나눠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양식을 팔았다고 했어요. 돈을 받고 팔았다는 겁니다. 공짜는 없다. 반드시 돈을 가지고 와라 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무조건 안 주고 돈을 받고 팔았다는 말이 아니에요. 백성들의 도덕적인 해이의 경계를 위해서 곡식을 팔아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꼭 곡식이 필요한 사람만 와서 양식을 사가더라는 거예요. 집에 양식이 남아있는 사람은 전략하면서 안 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꼭 필요한 사람이면 양식이 돌아가고 창고에는 곡식이 남아있더라는 겁니다. 그러자 오십육 절 보십시오. 온 주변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게 하자. 이제는 각국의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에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다, 이렇게 말해요. 자, 애굽 백성에게 백, 팔았는데 후에 애굽 백성들이 어느 정도 충족이 되니까 이웃 나라에 있는 백성들도 양식을 사러 왔다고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애굽이라는 나라 요셉의 국무총리가 매점매석을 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매점매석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왜 그래요? 이유는 나에게는 하나도 없는 것이 왜 너에게는 그렇게 많느냐는 겁니다. 그렇다면 공짜로 나누어 줘야지 없는 사람에게 판단하는 것은 세상 말로 피도 눈물도 없는 냉혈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래 비난할 거예요. 그러나 요셉이 공짜로 주지 않고 돈을 받고 판 이유가 있었어요. 그건 말씀을 드렸듯이 백성들의 도덕적인 해이를 경계하기 위해서다. 여러분, 미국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서민층과 중상층과 그리고 상류층의 이 개념이요, 단 일 불 십 불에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이 뭡니까? 이 밑에 있는 층에서 중산층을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두 내가 돈을 벌다가 돈이 천 불이라도 더 벌게 되면 한 사람이 일을 안 해버리잖아요. 그래야만이 밑에 있는 혜택을 누리니까. 그러니까 민주당과 공화당에 따라서 정권의 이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백성들의 삶에 살아가는 태도가 다르다는 거예요. 열심히 일해야 될 사람들이 놀아버린다는 거예요. 왜? 내가 중산층으로 올라가지 않고 밑에 있어야 내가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중산층으로 좀 더 올라가면 나는 혜택을 누리지 말고 돈도 못 버는데 많은 것을 내가 손해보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듯이 바로 공짜로 나눠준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구제의 한 법칙 중에 하나이지만 실제로 이 구제가 잘못되어지게 되면 사람을 게으름뱅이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의 본질적인 목적을 구제라고 생각하시면 착각이에요. 여러분, 진정한 구제는요, 바로 학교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는 선교가 퍼스트예요. 일 번이에요. 그리고 후에 그 선교를 위한 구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긴 시간 동안 공짜로 나눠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낭비로 인해서 흉년을 견뎌내지 못했을 거예요. 대가를 치러야 분배가, 바른 분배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바로 흉년 중에도 팔 수 있는, 팔 수, 팔 수 있는 그 대책을 통해서 바로 감사를 비축했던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결과 부분만 보지 않고 흐름을 볼 수 있어서 감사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다, 다시 오십육 절 보십시오. 온 주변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먼저 애굽 백성에게 팔았다고 그랬죠. 두 번째로는 각국의 백성들에게 양식을 팔았다. 한마디로 말하면 내치와 예치의 균형을 맞추었다. 다시 말하면 애굽 나라의 내치와 각 나라의 외치의 균형을 맞췄다. 그렇다면 우리는 요셉이 자기 백성들도 굶주리는데 왜 이런 시도를 했을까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구매력 때문에 그랬습니다. 구매력. 다시 말하면 물건을 사고 파는 것. 이것을 어떤 사람은 요셉판 뉴딜 정책이라고 판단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셉은 이 원리를 일찍이 알았다는 거예요. 삼십 대 초반의 젊은 나이의 요셉은 구매력, 다시 말하면 흐름의 경제 원리와 사회 원리를 꿰뚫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백성들에게 기근이 심하다고 해서 곡식을 그냥 무상으로 나눠주지 않고 돈을 받고 팔았다는 거예요. 문헌에 보면요, 돈이 없으면요 짐승이라고 내놓으라고 했다고 합니다. 짐승이 없으면 밭이라도 내놓으라고 했고, 밭이 없으면요 심지어는요 몸이라고 내놓고까지 했다고 해요. 그래서 애굽의 모든 백성들이 바로의 종으로 만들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회주의 개념, 다시 말하면 공산주의의 개념이 바로 여기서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볼 때에 이 요셉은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었고 무서운 총리였다고 말할 수 있죠. 그러나 당시의 사람들의 요셉은 인색하다, 인정이 없다, 먹을 양식도 없는 사람에게 어찌 돈을 받느냐는 등 온갖 욕을 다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은 지혜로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만일이요, 요셉이 오늘날 우리 먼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있었다면 어떻을까요? 생각해 보면요, 아마도요 오늘날 에스엔에스에 악당 일 위에 올랐을 거예요. 탐욕의 달인, 냉혈인간, 인정과 피도 없는 총리, 난리도 난리도 아니었을 거예요. 요셉 물러나라고 플랜카드를 들고 안티 운동이 극성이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요셉은요, 조금도 꿈쩍하지 않고 돈을 받고 팔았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제 생각으로 볼 때는 아마도요, 시장 가격으로 팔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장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팔면, 예를 들어서 반값에 팔게 되면 필요 없는 사람들까지도 마구 구입을 해가지고 매점 매석을 해서 높은 가격에 팔아먹기 때문에, 그렇다면 엄청난 과수요가, 가수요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백성들은요, 더 많은 고통을 받았을 거예요. 그러나 시장 가격으로 팔다 보니까 그런 가수요가 없고 매점 매석이 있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꼭 필요한 사람이 조금씩 사가니까 창고의 곡식이 오랫동안 보관이 되을 수 있었다. 그러나 만약에 그것을 반값에 팔았다고 하면요, 아마도 일 년 만에 곡식이 동이 나고 말았을 거예요. 이런 구매력의 흐름을 안 요셉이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을 일치하게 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라는 것은요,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맞추도록 하는 매개 변수가 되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하면 파라미터라는 뜻이에요. 파라미터. 아주 착한 기능, 고마운 기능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는 파라미터인 가격에 손을 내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채소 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채소 가격을 강제로 내리라고 정부가 억지를 하면, 단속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수요가, 수요가 마야 많고 공급이 딸리게 됐던 가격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미국에서도 계란값이 어느 날에 올라가고 어느 때는 오이값이 올라가고 이런 때가 있잖아요. 다시 말하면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해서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고 값이 싸다면 결국에는요, 암거래가 발생하게 되고 범죄가 발생하게 된다는 겁니다. 또한 값이 낮아지니까 공급은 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요, 부분만 보지 말고 돌아가는 이 사이클의 리듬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 결과 당시의 백성들은 긴, 긴 흉년으로 인해서 많은 재산을 잃어버렸어요. 구매력도 다 잊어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바로 흐름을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그 흐름의 방법 중에 하나가 요셉은 백성들에게 종자를 나누어 주고 심어서 가꾸어 일을 하게 한 겁니다. 대신에 세금은 이십 퍼센트만 받고 팔십 퍼센트는 본인이 가져가게 했던 거예요. 이것 하나만 봐도 요셉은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가, 얼마나 명철한 사람인가를 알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결론입니다. 우리의 삶에도요, 긴 풍년의 세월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긴 흉년이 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풍년에 대한 감사, 그리고 흉년에 대한 감사를 배우는 거예요. 풍년이라고 해서 감사가 있고 흉년이라서 감사가 없는 게 아니라 풍년에도 감사, 흉년에도 감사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때든지 감사가 흘러 넘치는 삶이 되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바로 이 흐름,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흐름이 바로 뭐지요? 살아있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물도 흘러야 썩지 않고 싱싱하듯이 감사가 흘러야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영적으로 양적으로 성장하지 않고 스테이하고 있으면 문제가 생겨요. 그러나 아무리 문제가 많은 교회도요, 영적 흐름이 있어서 영적으로 성장하고 양적으로 성장하게 되면요, 바로 문제는 묻히게끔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문제는요, 스테이 할 때, 이게 바로 리더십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고 리더자가 꼭 가져야 될 요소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영성도 함께 흘러 넘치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기도가 막히면 영이 막히기 때문에 항상 깨어서 먼저 기도해야 되겠지요. 기도의 능력만이 힘을 얻게 되고 봉사와 헌신으로 충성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열매는 자동적으로 거두게 되고 영육의 풍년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헌신하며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감사와 기도의 흐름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실력이 바로 영적인 열매를 맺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한 파트 한 부분만 보지 말고 사이클을 통해서, 그리고 흐름을 통해서 열매를 거두는 법을 아는 실력을 길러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누워서 떡먹기처럼 쉬운 것이 아니다. 리더십도 그렇고 어떤 일도 맞아요. 여러분, 가게를 하고 비즈니스 하신 분들도 장사의 법칙도 똑같아요. 그냥 들어 누워서 떡먹기처럼 쉬운 것이 비즈니스가 아니잖아요. 하신 분들은 다 경험하시잖아요. 지혜가 필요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가 필요해요. 열정과 열심이 필요해요. 이 흐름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농부의 인내가 실력이라는 말이 되는 경우가 많지요. 이렇듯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고난이 유익이고 형통도 축복이라는 사실. 오늘 이제 우리 한국교회 절기로 감사주일을 맞이하고, 그리고 금주간 목요일에 미국의 Thanksgiving을 맞이합니다. 그렇다면 이 감사의 계절에 지난 우리의 인생을 한번 뒤돌아보십시다.
물론 어떤 부분에는 풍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부분에는 흉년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풍년이 있었던 흉년이 있었던 간에 그 문제의 혼돈 속에 빠지지 않고 문제를 제압하는 감사, 그 문제를 제압할 수 있는 감사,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풍년 인생으로 만드는 지혜로운 성도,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